안녕하세요. 스타트업 여러분, 제품 개발에 대한 기초 가이드로 프로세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처음 시작하는 스타트업이라면 이 프로세스를 잘 익혀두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제품 개발 프로세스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해서 제품 생산까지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아이디어, 제품 디자인, 기구 설계, 회로 설계, 시제품 제작, 금형 제작, 제품 생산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이 프로세스를 따르면 뭐가 좋을까요? 바로 리스크를 줄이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어요. 특히 처음 시작하는 스타트업이라면 아이디어에서 시제품까지 빠르게 만들어 보면서 개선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두 가지 있어요. 바로 MVP와 pivoting이에요. MVP는 최소기능 제품이라고 하는데 핵심 기능만 가진 제품을 만들어 시장 반응을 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한 제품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핵심 기능만으로 시작해보세요. 최소기능 제품으로 사용자 피드백이나 시장 수요, 기술적 문제 등을 확인하고 제품 개발 방향을 바꾸는 pivoting을 하는 거예요. 제품 개발을 하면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마음은 급하지만 프로세스를 건너뛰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제품 디자인을 건너뛰면 나중에 제품이 안 팔릴 수 있고, 설계를 뛰어넘으면 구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시제품을 뛰어넘으면 생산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프로세스 후반부로 갈수록 변경이 어려워져요. 특히 금형 제작 단계부터는 수정이 정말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고 경험이 쌓이면 여러분만의 프로세스가 생길 거예요. 그걸 계속 개선해 나가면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이 프로세스를 잘 익혀두세요. 그러면 제품 개발의 길을 덜 헤매면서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더 신나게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메이트였습니다..